아, 민수기 이십육 장 우리 육십삼 절로 육십육 절 교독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로 인구조사를 쭉 열두 지파를 쭉 인구조사를 한 다음에 육십삼 절 이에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함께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 이 시대는 하나님께 이렇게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일에 방해하는 방해꾼들이 있어요. 하나님께 생명 걸고 우리가 쓰임받다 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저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길 가는 동안에 하나님은 이미 약속했어요. 내가 너희를 이렇게 이렇게 인도할 거야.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막 몸부림치고 애를 쓴다 할지라도 우리 힘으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어디 안에 있냐? 하나님 안에. 그러니까 손오공이 아무리 날고 뛰어도 어디 손에 있어요? 부처 손에 있다고 하는 것 같이 우리는 아무리 날고 뛰어도 어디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인생도 언젠가는 생을 마감하고 인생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내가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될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계획하신 대로 아, 너희들은 광야에서 싸우고 죽을 거야. 그리고 가나안 땅 들어갈 사람은 두 사람밖에 없어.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안 돼. 그래서 하나님이 이십 세 이상 중에 일 절 이 절 보니까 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 이 절 보니까 이십 세 이상 염병 후에, 염병으로 지금 몇 명이 죽었냐면 이만 사천 명이 염병으로 죽었어요. 염병 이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랬어요. 뭐라고 했냐, 이 절. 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자를 계수하라 그랬어요. 그럼 오늘 민수기 이십육 장을 통해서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이미 전쟁에 나가 싸울 자를 계수해 놨어요. 하나님이 지금 계수된 축복 속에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이 시대 하나님은 다 알고 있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모르시는 게 어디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야 할 상황 다 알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체질 다 알고 있습니다. 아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냥 다이렉트로 일주일이면 십, 십일 일, 칠 일에서 일주일, 십, 칠 일에서 십일 일, 요 일주일 정, 장정들은 빨리 가면 일주일이면 건너갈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사십 년을 돌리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건 못 깨달으면 그냥 들어가면 큰일 나요. 그냥 들어가면 가나안 일곱 족속 싸울 힘도 없어요. 다 도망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시고 광야 사십 년 돌리는 거예요. 사십 년 돌리면서 계수할 거 계수하고 추려낼 거 추려내고 정리해서 가나안 땅에 지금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정, 우리 형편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어떤 때는 왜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이 문제가 안 풀릴까? 아닙니다. 뭐가 있어요? 전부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응답의 시간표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막힌 것이 절대 막힘이 아닙니다. 문제가 안 풀렸다? 아닙니다. 시간표가 있습니다. 아이가 결혼하자마자 아이 낳아요? 임신하고 십 개월 돼야 돼요. 심지어는 달걀 하나도 신기하잖아요. 아니, 달걀을 닭이 품는데 뭐가 있어요? 아니, 칠 일 만에 알을 깐 낳는 거 봤어요?
알도 달걀도 이십일 일이 지나야 병아리가 부화돼요. 응? 다 뭐가 있어요? 시간표가 있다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억지로 뭐 우리가 구한 거 응답이 안 된다고 막 원망하고 낙심하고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아니라니까요. 정확한 시간표가 있어요. 그래서 안 풀릴수록 응답이 안 올수록 우리는 더 묵묵히 그 시간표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림의 미덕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믿음 없으면 못 기다려요. 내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다면 그냥 기다리면 돼요. 그렇잖아요. 어, 그 시간표 속에 하나님은 정확한 시간표 속에 정확하게 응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확신합니다. 광야길 지금 애굽에서 어, 람셋에서 나와서 숙곳으로, 숙곳에서 엘림으로, 엘림에서 시내산으로, 가데스 바네아로, 호르마로 쭉 해가지고 지금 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아모리족 시온, 시온 왕을 꺾고 바산왕 옥을 꺾고 그리고 지금 모압 땅에 딱 왔단 말이에요. 모압 땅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은 완벽하잖아요. 심지어는 어, 모압 왕 발락이 발락이 예언가 발람을 불러서 야, 네가 저주하면 저주되니까 저 이스라엘은 좀 저주해주고 우리는 축복해. 막 그래서 막 금도 주겠다고 하고 금은보화를 주겠다고 하면서 그렇게 해도 발람이, 예언가 발람이 뭐래요? 예언가도 아니에요. 무속인이지. 발람이 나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말고는 내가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나귀 입만 주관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금 그 예언가 그 입까지도 주관하셔서 절대로 저주 못하게 하시는 그런 전지전능한 하나님 봐요. 그런 하나님께서 오늘 계수해라. 이 차로 지금 계수하는 거예요. 이 계수된 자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다. 그리고 두 사람 여호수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알고 있어요. 아, 저는 이 말씀 이십육 장 확인하면서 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무소부재하신 분이다. 항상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쓰임받다 생을 마친다는 것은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인 줄 확신합니다. 이건 모르면 우리는 사단의 종노릇 하다가요. 사단은 지금도 야, 하나님 없어도 파라다이스를 만들 수 있다니까. 하나님 없어도 돼.
저 예전에 어? 조희성이라는 이상한 영생, 영생교가 막 날랄라 따따따따 하면서 막 혼미하게 만든 다음에 너희도 하나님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막 기절하잖아요. 지금 세상이 그래요. 잘못된 구원파가 온 땅을 지배하고 있어요. 얘네들은 막 부흥돼요. 교회는 지금 스탑됐는데 부흥이. 그러니까 잘못된 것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빨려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게 블랙홀인데, 그게 음부로 내려가는 길인데. 그런데 참길을 말해주는데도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말씀하신 그 메시지가 지금 그대로 되잖아요. 그분이 말씀하신 내용 그대로 지금 되고 있어요. 바울이 이천 년 전에 사역했던 그 사역의 현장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됐다면 앞으로 여러분 미래에 일도 고민할 필요 없어요. 염려할 필요 없어요. 지금보다 더 심각한 시대 옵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시대가 와요. 그런 가운데 있어요. 이런 가운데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나와 함께하고 있다. 문제될 게 뭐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어떤 문제가 와도 염려할 필요 없다. 고민할 필요 없다. 이런 심각한 상황이 지금보다 백 배, 천 배가 돼도 문제될 거 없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꼭 기억해 보세요. 야, 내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 오늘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아침 되기를 바라요. 문제 만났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사건 위기 속에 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이요, 못할 게 뭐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우리가 호흡하고 산다면 이것만큼 가치 있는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오늘도 지금 어디 속에 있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다윗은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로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로 십사 절에 다윗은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언제까지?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우리는 영원히 그분을 송축하고 그분을 찬송하고 그분을 높일 뿐이에요. 다윗은 왕이지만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 분이래. 그것도 여호와 주는 그랬어요. 여호와만이 내 인생의 주시다. 이 말 아니에요? 다윗은 왕인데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주래. 어? 주라는 단어는 퀘리였어요. 내 주권이 왕이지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 이 말 아니에요? 여러분, 지구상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왕이 있다. 이건 대단한 왕입니다. 대단한 임금입니다. 대단한 대통령입니다. 그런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십일 절 봐봐요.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자기 왕인데 자기에게 있지 않아요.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가 되십니다라고 이 고백 봐요. 아, 참 대단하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십이 절에 보니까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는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신대. 그 손에 모든 권세와 능력이 있대요. 모든 사람을 크게 한 것도 강하게 하는 것도 다 어디 손에 있다? 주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계수해, 계수하셔서 뽑아냈다. 가서 싸우라면 싸우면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 살고 죽고는 누구 손에 있냐? 하나님 손에 있어요. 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한대요. 이렇게 절대 주권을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여호와만이 주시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은 이분밖에 없다. 모든 것이 다 그분 손에 있다. 그러면서 그분께 감사한데 주, 주를 영화롭게 하겠대. 이게 지금 모세의 노년에 이제 솔로몬을 왕을 세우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자기가 하나님 앞에 지금 마지막 결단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봐요. 십사 절에 보니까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하나님이 다윗 보고 너는 전쟁에서 피를 많이 흘렸기에 너는 성전 짓지 마, 이 말이에요. 그럼 얼마나 감사해요. 성전 건축헌금 하지 말라면. 너는 하지 마 하면 아, 하나님 thank you 할 거 아니에요? 이때 고백하는 거예요. 성전 건축하지 말라는데 이렇게 성전 건축할 수 있는 모든 자재를 다윗이 이렇게 준비한다니까요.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 찬양하는 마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마음이 자기 마음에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뿐이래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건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도 즐겁고 예배도 즐겁고 헌신도 즐겁고 하나님께 내 생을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복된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봐요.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래요. 저는 민수기 이십육 장 묵상하면 아, 생사 화복은 다 하나님 손에 있다. 가나안 땅 들어갈 사람도 하나님 손에 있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죽어야 할 사람도 하나님 손에 있구나. 이스라엘 백성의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백 년 미래도 누구 손에 있냐? 하나님 손에 있구나. 그럼 하나님의 절대 주권만 인정하는 자는 문제를 만나도 상관없고 포로로 끌려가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할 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이는 거예요. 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응답을 주시려고 하는구나. 계획이 보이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의 절대 언약이 확인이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완벽하게 언약을 문제 가운데 성취하시는구나. 이때 하나님의 절대 여정을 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절대 여정 속에 따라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요. 근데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오늘 하루의 여정에 염려할 게 뭐 있어요? 두려워할 게 뭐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 여정을 그냥 따라가는데 그 여정 속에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는데 안 될 문제가 어디 있겠어요? 오늘 이 언약 내 것으로 다 붙잡으셔야 돼요. 그럼 어느 시간표가 되면 내 인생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성취되는 축복의 자리에 쓰임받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면, 인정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계획 안 보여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인정해 보세요. 오늘도 지금 어디 안에 있어요? 문제 속에 있으면 그 문제에 빠져서 블랙홀에 들어가요. 그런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문제를 보면 문제의 답이 보입니다. 아, 하나님은 저렇게 완벽하시구나. 어, 저 문제를 통해서 또 확인되는구나. 답을 가진 자는 문제가 문제가 아닌걸. 어? 생사화복 하나님 손에 있어요. 전쟁도 하나님 손에 있어요. 가나안 땅 정복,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단한 전술 전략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획한 그 계획 안에서 그냥 따라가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경을, 여러분이 안경 쓴 안경 가지고는 미래 못 봐요. 그래서 오늘도 복음의 안경을 쓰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안경을 다 써. 말씀의 안경을 써보세요. 기도의 안경을 쓰고 바라보세요. 그럼 확인됩니다. 답이 보입니다. 아, 저건 문제 아니구나. 아, 저건 사건? 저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이 안경이 없이 어? 세상의 안경만 쓰고 있고 어? 육신적인 안경 가지고는 안 보여요. 그리스도 안경, 복음의 안경을 써야 돼요. 말씀의 안경을 쓰셔야 돼요. 기도의 안경을 써야만이 아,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보입니다. 여러분, 진짜 요즘은 이제 그 바닷속을 탐지할 수 있는 해로 탐지기가 있어서 아, 고기가 어디에서 노는구나 이렇게 알아요. 근데 옛날에는 그런 탐지기가 없잖아요. 탐지기가 없으니까 이 참치잡이 어, 그 참치잡이 어선이 갈 때 진짜 선장은 아, 저기 참치 노는 것을 뭘로 하냐면 물결을 통해서 파도 치는 걸 통해서 알아요. 아, 심지어는 옛날 어로 탐지기 없을 때 진짜 선장, 아, 저건 백 톤, 아, 저건 오십 톤. 그 물만 보두면 안 돼요. 우리는 암만 물 봐도 물은 물이고 파도를 암만 쳐도 좀 파도처럼 보이는데 참치가 노는 걸 안 돼요. 아, 저건 열 마리밖에 안 돼. 가. 아, 그물 안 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경험을 통해서 그렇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안경을 쓰면 사단이 까부는 거 알아요. 사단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 다 알아요. 보입니다. 아, 저건 문제, 문제 아니야. No problem. 아무 문제거리 안 돼. 왜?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오늘 이 말씀 가슴에 한번 잘 새기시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발견하는 자는 하나님의 절대 언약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여정 속에 여행하듯이 가야 돼요. 오늘 하루도. 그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보이게 돼 있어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오늘도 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완벽한 언약 가운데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절대 계획을 발견하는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하루하루의 삶이 절대 언약이 성취되는 참맛을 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여정이 되게 하사 나를 향하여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성취되고 가정을 통해서 하는 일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성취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문들이 열려짐을 보게 하옵소서. 말씀 함께 기도하는 권속들에게 최고의 은혜의 시간으로 응답의 시간으로 역사하실 줄 믿사옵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